안녕하세요. 유튜버 새끼루용TV입니다. 자, 오늘은 대흥구구 부대찌개를 한번 주문해봤어요. 이게 2인분 양인데요. 거기다가 라면 사리 하나 추가해서 이렇게 사골 육수가 포장돼서 왔거든요. 그 물과 1대1로 희석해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한번 오늘은 부대찌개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렇게 햄과 소세지, 그다음 뭐 이렇게 야채들하고 당면하고 넣어줬어요. 부대찌개를 지금 뭐 이제 각종 야채들하고 햄, 뭐 소세지, 떡, 뭐 그다음에 여기 김치랑 양념장 이렇게 해가지고 당면이랑 다 같이 해서 지금 부글부글 자글자글 이렇게 끓여주고 있어요. 아, 좀 냄새가 일단 올라오는데 지금 너무 배고파서 빨리 먹고 싶습니다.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. 이게 2인분 양이에요. 원래 3인분이 더 싸긴 한데 3인분은 너무 많을 것 같고, 제가 지금 간헐적 단식 때문에 요즘 하루에 한 끼 점심만 먹기 때문에 또 3인분 시키면 또 엄청 먹을 것 같아서 그냥 아쉽지만 2인분으로 주문을 했어요. 이렇게 잘 저어주고 이제 끓기만 하면 됩니다. 괜찮쥬? 어느 정도 끓었으니까 국물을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. 양념장을 완전 다 붓진 않았어. 좀 너무 짤 것 같아서 한번. 딱 좋아요. 괜찮아. 아, 시원하다. 일단 국물로. 아, 좋은데 이게 뭐 햄 소세지도 양도 많고. 소세지 한번 먹어볼까요? 소세지? 소세지, 뭐 햄.
맛있다. 이제 <clears throat> 요거 이제 현미밥이랑 같이 먹방을 하겠습니다. 라면 사리도 이렇게 넣었어요. 라면 또 사리, 오랜만에 또 라면 사리도 먹으면서 같이 현미밥이랑 부대찌개, 대흥구구 부대찌개 한번 맛있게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